안녕하세요, Kyuman입니다. 오늘은 아이온 투 치유성 스킬 공략 진행을 해볼게요. 앞으로도 아이온 투 관련 공략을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므로 구독해두시면 편안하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치유성 스킬 트리는 제 경험과 더불어 각종 커뮤니티와 블로그, 그리고 다른 유튜브 공략 등 다양한 소스들을 한꺼번에 참고해서 가장 무난한 스킬 세트으로 세팅을 해보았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하나에 치유성의 주력 스킬들을 전부 몰아넣어서 그냥 우클릭만 누르면 아주 효율적이고 편안하게 사냥을 할 수 있는 구성이에요. 설명에 앞서 말씀드리면 저는 평타 캔슬, 속칭 평캔 없이 플레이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평캔이 생각보다 데미지 증가량이 미미하고 캔슬 시점에 평타나 스킬이 씹히는 경우도 종종 있기 때문입니다. 제 경험상 평균 디피에스로 보면 평캔을 하지 않더라도 큰 차이가 없었어요. 게다가 평캔에 신경을 안 쓰게 되면 그만큼 보스 패턴 파악과 팀원들의 상태 체크에 전념할 수 있는 컨트롤상의 여유를 확보하게 됩니다. 우선 mastery 스킬부터 살펴볼게요. 하단 스킬 슬롯 순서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병력! 병력은 풀 차지하면 데미지가 꽤 많이 나오지만 보스몹과 피브이피 등 혼란한 상황에서 풀 차징이 쉽지가 않아요. 다만 보스 그로기 게이지를 이십이나 깎습니다. 보스전에서 차지 없이 그로기 게이지 깎는 용도로만 쓰기 위해 레벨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신성한 기운. 이거 바닥에 깔아두기만 하면 은근 잡몹 잡을 때에 도움이 크게 되고 보스 잡을 때도 데미지 딜링에 기여를 합니다. 무지성으로 찍어줬어요. 특화 슬롯은 정답이 없지만 저는 데미지 극대화를 위해 광역 스킬로 변경과 발사속도 백 퍼센트 증가를 선택을 했습니다. 중간 스티그마 스킬 슬롯 네 개는 일단 넘어가고요. 재생의 빛 설명드릴게요. 치유성의 아이덴티티는 누가 뭐래도 치유죠. 만렙까지 찍어줬습니다. 특화는 쫄몹 사냥할 때는 공격력과 치명타 위주로 넣어주시고 보스를 상대할 때에는 유지력을 위해 방어력과 막기, 회피 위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치유의 빛, 물몸인 치유성 스스로의 생존력과 던전에서의 파티 기여를 위해 이것도 최대 레벨을 찍어줬습니다. 특화 슬롯은 회복 대상의 최대 생명력이 오십 퍼센트 미만일 경우 회복력을 높여주는 효과와 스킬 속도 이십 퍼센트 증가 효과를 넣어줬습니다. 최대한 많은 힐량을 빠르게 넣기 위해 선택을 해줬어요. 쾌유의 광휘. 풀 차지에서 사용하면 파티원들의 피를 꽤 많이 회복해줄 수 있는 주력 힐링기입니다. 특화는 최대 차지 시 약화 마법 최대 두 개 제거 효과와 스킬 속도 이십 퍼센트 증가 효과를 채택해줬어요. 약화 마법 제거 효과를 선택한 이유는 추후 설명드릴 스티그마 스킬에서 면죄를 채용하지 않기 위함입니다. 귀한 스티그마 포인트를 굳이 면죄에 투자해서 약화 마법을 제거할 필요 없이 쾌유의 광휘 특화 효과로 대신합니다. 벼락난사. 보스가 그로기 상태에 빠지면 벼락난사 스킬이 활성화됩니다. 그 순간 해당 스킬 버튼을 꾹 누르고 있기만 하면 데미지를 미친듯이 넣어줄 수 있어요. 은근 보스전에서 치유성의 주력 딜링기 중 하나이므로 꼭 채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특히 보스가 그로기 되기 직전에 먼저 보스의 뒤로 돌아가서 백 포지션을 잡았을 경우 벼락난사가 전부 백 크리티컬로 들어가서 엄청난 데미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기본 평타 스킬인 대지의 응보입니다. 평캔을 부지런하게 사용하시는 분들은 대지의 응보 만렙을 찍어주는 편이지만 저는 레벨업을 하지 않았어요. 이유는 평캔이 생각보다 잘 씹히기도 하고 치유성은 만렙 이후 정신력이 부족한 상황이 잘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대로 병력 레벨을 올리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기 때문에 병력 재시전 시간 감소라는 대지의 응보 특화 메리트도 필요 없는 상황입니다. 그냥 사냥하시다가 가끔 정신력이 부족해지면 회복하기 위해서 평타 때려주는 용도로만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치유성 모든 공격의 시작점인 약화의 낙인 설명드릴게요. 적의 속성 내성을 깎아주는 스킬이기에 다른 스킬들에 앞서서 사용해주셔야 합니다. 특화는 평타인 대지의 응보 없이도 정신력을 꾸준히 수급해주기 위해 정신력 소모 삭제 및 정신력 백오십 회복 효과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치유성의 주력 딜링 스킬들이 대부분 땅 속성이므로 바람 속성 내성만 낮추던 것을 모든 속성 내성을 낮추는 것으로 바꿔주는 효과를 채용해줬어요. 이렇게 하면 뒤에 이어지는 고통의 연쇄와 단죄, 그리고 심판의 번개까지 모든 주력 스킬의 데미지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고통의 연쇄. 고통의 연쇄는 초주력 스킬인 단죄의 선행 스킬입니다. 데미지도 준수하고 재시전 시간도 길지 않은 편이기에 당연히 만렙을 찍어줬습니다. 특화는 효과 유지 시간 삼 초 증가를 통해 몬스터 디버프와 도트 데미지를 극대화하고 모든 내성 감소를 이용해서 바람 속성인 심판의 번개와 천벌의 데미지까지 높여주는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단죄! 삼 초라는 짧은 재시전 시간에도 불구하고 매우 높은 데미지를 지닌 치유성의 주력 공격기입니다. 특화 슬롯에는 적중 시 다단히트 오십 퍼센트 증가와 오십 퍼센트 확률로 단죄 재시전 시간 초기화를 활용해서 데미지를 극대화시키는 형태입니다. 이제 심판의 번개입니다. 심판의 번개는 사실상 이 스킬 세트의 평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서 다양한 스킬들로 몬스터의 내성을 약화시켜두고 심판의 번개 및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천벌을 통해 꾸준 딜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특화 슬롯에는 아무래도 가장 자주 시전되는 스킬이기에 정신력 소모를 낮춰주는 효과를 넣어주었고요. 적중 대상수가 적을수록 피해량이 올라가는 효과를 통해 빠른 사냥을 노리는 형태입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mastery 스킬 세트입니다. 핵심은 사냥하면서 그냥 무지성으로 오른쪽 클릭만 꾹 누르고 있으면 된다는 점입니다. 다만 오른쪽 클릭 슬롯에 스킬을 넣는 순서가 중요해요. 지금 제 화면처럼 약화를 가장 아래에 넣으시고 이 순위가 고통의 연쇄, 그리고 삼 순위 단죄, 사 순위 심판의 번개 순서로 세팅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하시고 몬스터를 대상으로 우클릭을 꾹 누르고 있으면 약화의 낙인을 통해 모든 내성을 먼저 감소시키고 고통의 연쇄로 내성 감소를 누적시킵니다. 이어서 고통의 연쇄 효과 시간 동안 단죄가 여러 번 발동되면서 큰 데미지를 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앞선 스킬의 쿨 타임 동안 내성이 약해진 몬스터에게 심판의 번개와 천벌을 평타처럼 계속 날리게 됩니다. 이렇게 세팅을 바꾸고 플레이를 해보니까 손가락 피로도도 진짜 줄었고 사냥 속도도 상당히 빨라졌습니다. 공격 스킬마다 쿨 타임이 돌아왔는지 굳이 확인할 필요도 없이 쿨 타임 돌아오면 자동적으로 오른쪽 클릭에 할당이 되므로 전투가 심플해집니다. 컨트롤 신경 쓸 부분이 적어지므로 보스전에서 패턴을 피할 만한 여유도 더 갖추게 됩니다. 이제 스티그마 스킬 살펴볼게요. 첫 번째 스티그마 스킬인 대지의 징벌입니다.
대지의 징벌은 그 자체로도 높은 데미지와 그로기 피해량을 지니고 있지만 오 레벨 특화 효과가 십 초 동안 단죄 스킬이 확정 치명타이기에 필수적으로 레벨을 올려주었습니다. 이 스킬 덕분에 단죄의 활용도가 더 높아집니다. 두 번째 스티그마 스킬은 권능 폭발입니다. 권능 폭발은 그로기 피해량이 오십이나 되므로 만렙 이후 보스 전멸기를 막기 위해 필수적으로 채택해줍니다. 높은 데미지는 덤이에요. 적어도 레벨 오까지 높여서 스킬 속도 이십 퍼센트 증가 효과까지는 얻어두세요. 보스가 전멸기 쓰기 직전에 최대한 빠르게 그로기 게이지를 누적시켜야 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스티그마 스킬은 구원입니다. 구원은 일 레벨만 찍어둡니다. 일 레벨 가성비가 갑이에요. 위기의 상황에서 사용하면 오 초 동안 숨을 돌릴 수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힐하고 포션 먹고 재정비를 할 수 있어요. 네 번째 스티그마 스킬은 보호의 빛입니다. 아군의 최대 체력을 대량 올려주는 버프 스킬이기에 파티 전체의 생존력을 높여줍니다. 그간 여러 단축키에 공격기를 분산해 넣어서 전투를 해오셨다면 오른쪽 클릭에 대부분의 스킬을 몰아넣는 이 구성으로 바꾸신 뒤에 굉장히 편하게 플레이 가능하실 거예요. 심지어 이 방법을 사용하기 전에는 약화의 낙인이나 고통의 연쇄, 단죄 등 자잘한 스킬들의 쿨 타임을 놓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 방법으로는 오른쪽 클릭만 무지성으로 누르고 있으면 쿨 타임 되자마자 스킬이 사용되기에 쿨 타임 놓칠 일도 사라집니다. 잘 참고하셔서 오늘도 즐겁게 아이온 투 플레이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아이온 투 관련 영상 꾸준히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